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EBS의 자니윤이에요.
아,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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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니윤 쇼 자주 들으세요.
아, 네네.
누구요? 누구요?
자니윤이 좋으세요? 썬킴이 좋으세요?
아, <laughs> 너무 대답하기 어려운데?
누구요?
아니, 대답을 하셔야지 제가 계속 이야기,
누구요? 네, 대답하세요.
저는 썬킴 선생님도 좋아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 썬킴 좀 바꿔줄게요.
나 건다.
Hey, 썬킴, come over here.
네.
전 그레이스 선생님이요.
Somebody wants to talk to you. 아, 여보세요, 썬킴이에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아, 예. 지금 그 아수라 백작도 아니고 두 명이 동시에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아, 네, 왜냐면 옆에서 지금 저희 아이가 늘 같이 들어가지고요.
아,
네네,
아,
Oh.
일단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네, 저는 이경진이고요.
이경진님, 따님 성함은 손예린.
네네. 손예린이요.
Oh,
손예린이.
네, 몇
nice.
네네.
살인가요, 예린님은?
예, 네, 예린이 8살이에요.
8살.
아, 8살.
자, 우리 또,
Oh.
잠깐만요. 인사하라고 해줄게요.
아, 그래요, 네네네.
네.
네.
누구야?
네. 썬킴 선생님이요?
썬킴 형이 아니구나.
오빠.
예린 씨, 예린님.
삼촌.
인사해.
Hi, Kim, so, yeah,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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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Hi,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예린이?
그레이스 선생님이 있어요?
뭐라고요?
그레이스 선생님.
아, 그래 선생님이 어제 왔어요.
어제.
오늘은 티나 쌤이에요.
언제 왔어요?
Hi, Yerin.
아, 그레이스.
Oh, nice to meet you.
아니,
<laughs>
자, 우리 예린이 어린이, 우리 캐메론 선생님한테도 인사 좀 하세요.
네.
Hello.
금방 그 설명해 주신 분. 캐머런 teacher. Say hello.
Hello, so,
Hello. How old are you, Yerin?
I am 8 years old.
8 years old.
Wow.
Wow.
우리 예린이 어린이는 What is your favorite subject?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뭐예요?
My.
Ing
My favorite
Ing.
sub is English.
subject is art.
Art.
Art!
Art. Oh, do you like drawing,
Oh.
Yes.
painting? Oh, you like drawing.
Oh. How about, do you like English?
Oh.
Yes.
아.
Oh,
Oh,
자, 우리
okay.
very good.
<laughs>
예린이 어린이 우리 또 티나 선생님과도 인사 한번 해봐요.
Oh, well, hello again, <laughs> Yerin.
No.
Did you eat dinner?
Not yet.
Ah, okay.
Not yet. Mm. Are you hungry?
Mm.
You're hungry.
Ah, <gasps> me
Yes.
Yeah.
too.
자, 우리 예린이 어린이는 그러면 Into the Unknown 좀 부를 줄 알아요?
<laughs>
Yeah.
좀 불러봐요. 시작.
I can hear you.
I can hear you, but I won't. Some look for trouble. Where was I don't? I had someone. I had It's a thousand reasons I should go about my day and ignore your whisper. What I wish you'd go away. Oh.
Oh.
아니, 그걸 지금 다 외우고 지금 부르고 있어요.
Wow.
8살 예린이가.
Wow.
저 34살 저 썬킴도 Into the Unknown 그밖에 모르는데.
어?
아, 우리 예린이 어린이는 나중에 커서 뭐가 되고 싶으세요?
Wow.
수의사요.
예, 뭐, 소림사요?
수의사. <laughs>
소림사?
영어로 얘기해도 돼. I want to be.
I want to be a vet.
네.
A
아, 왜?
A vet,
수의사.
vet. Oh, what's your favorite animal?
수의사.
A cat.
A cat.
오케이.
Oh.
Meow.
Wanna raise a cat, but my mom says no.
그래요.
Oh.
Ah, mom, mom, mom.
<laughs> Mom, please.
자, 우리 저 패턴 연습해야 되는데 우리 예린이 어린이가 해볼까요? 아니면 어머니가 하실까요? 하나씩 하나씩 하시죠, 우리 예린이 어린이 하나.
아, 네, 네.
일단 우리 예린이 어린이부터 오늘 패턴이 come here and 다음에 동사 쓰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와서 이거 해줘.
네.
여기 와서 나 좀 도와줘. 어떻게 될까요?
Come here and help me.
Oh,
와우!
Wow,
정답!
wow. Good job.
very good. Let's try. 여기 와서 그림 좀 그려봐.
Mm.
Come here and draw
Draw some pictures?
some pictures.
Great, great.
Oh, good
Draw some pictures.
와우! 이제 어머니는 좀 우리 티나 선생님과 좀 어려운 거 해보실까요?
job.
Yeah.
어려운 거, 어려운 거요?
네.
어려운 거, 어려운 거.
<laughs> 그러면, 이리 와서,
네.
이리 와서.
이리 와서, 뭘 해볼까요?
이리 오너라.
이리 와서,
사과해.
이리 와서 과일 좀 먹어.
<laughs>
과일 좀 먹어.
어.
오케이.
아.
Come here and eat some fruit.
아, too
아, 예.
아.
easy, maybe. Good job.
Too easy. Good
아니,
<laughs>
job.
아까 안 여쭤봤는데 우리 어머니 지금 어디 계세요? 지금 서울, 부산, 대구 중에서?
아, 저 일산이요.
Oh, wow.
EBS랑 멀지 않아요.
일산.
네네.
EBS 바로 옆이에요.
일산.
일산 어디 계세요?
여기 백석동이요. 네.
백석.
EBS 바로 옆이네요.
Oh, wow.
Oh.
네. 저기요, 저기 어디 뭐냐. 저 오픈 스튜디오 때 오셨나요?
아니요, 못 갔는데 다음에 꼭 너무 가고, 저희 아이가 너무너무 가보고 싶어 해가지고.
아유, 이런, 이런, 이런.
Oh,
음.
저 목요일에 내일 모레 저기 서울 삼성동에서 교육박람회 하는데 그때 오시면 되겠네요.
please, please.
아, 교육박람회요?
Wait.
아, 아니, 아니, 신나가지고.
삼성동 코엑스에서 오후 3시에 하거든요.
네네.
그 교육박람회.
아, 네네.
그래서 무료로 오실 수가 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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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안 오실 것 같은 분위기가.
아니요, 아니요, 제가
<laughs>
<laughs> 자, 저희가, 네네.
갈게요, 선생님. 네, 갈게요.
저희가 좋은 선물 드리겠습니다.
썬킴.
네, 유기농 차음료 한 박스 보내드릴게요.
아, 네.
Yay.
우리
아, 감사합니다.
썬킴.
우표 할 거예요?
썬킴 선생님.
아니면 다른 소포 뭐 일산인데.
소포. 네. 자, 우리 예린이 공부 열심히
아, <laughs> 그렇네요.
<laughs>
맞아, 맞아.
하고 어머니도 감사드립니다.
Bye bye.
네, 감사합니다.
Bye.
네.
Have a good dinner.
예린이 공부 열심히 해요.